한국은 인종차별이 심하고 위계질서 문화도 너무 심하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좋지 않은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하죠. 어느 나라든 마찬가지겠지만 한국 역시 완벽한 곳은 아닙니다. 인종차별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외국인을 무시하거나 불친절하게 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불쾌한 경험을 했다는 이야기들을 인터넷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 현실을 부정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런 부정적인 면들만으로는 절대 알 수 없는 한국의 또 다른 진짜 모습에 관한 것입니다. 처음엔 저도 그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믿고 있었습니다. 아니, 사실 그런 이야기들에 더 귀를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직접 경험해보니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졌습니다. 이건 단순히 한국은 좋은 나라다라고 말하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선입견이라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그리고 진짜 진실을 알기 위해서는 직접 경험해봐야 한다는 제 개인적인 깨달음을 나누고 싶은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미국 시카고에서 온 벤자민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벤자민이에요. 미국 시카고에서 평범하게 지내던 스물여섯 살 청년이었죠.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뭔가 새로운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워킹 홀리데이를 알아보다가 한국이라는 선택지가 눈에 들어왔어요. 사실 처음엔 일본이나 호주를 생각했는데 친구들이 한국도 괜찮다고 추천해 주더군요. 하지만 한국에 대해 알아볼수록 걱정이 앞섰습니다. 인터넷에서 찾아본 정보들은 대부분 부정적이었거든요. 레딧이나 각종 커뮤니티에서 한국 생활을 해본 외국인들의 후기를 읽어보니 위계 질서가 너무 심하다, 인종차별이 심각하다, 사회가 너무 경직되어 있다는 이야기들이 가득했어요. 특히 한국인들 스스로도 자신들의 나라를 헬조선이라고 부른다는 얘기를 듣고는 더욱 의구심이 생겼습니다. 그래도 한국행을 결정한 이유는 단순했어요. 케이팝이나 드라마 같은 한류 콘텐츠보다는 아시아 문화를 직접 경험해보고 싶다는 호기심이 컸거든요. 게다가 한국의 경제성장 스토리도 흥미로웠고요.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계속해서 부정적인 선입견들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출국 전날까지도 주변 사람들은 걱정 반, 궁금증 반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정말 괜찮겠어? 언어는 어떻게 할 거야? 문화 차이 때문에 힘들지 않을까? 이런 질문들을 받으면서도 저 자신조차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인터넷에서 본 그 많은 부정적인 이야기들이 사실이라면 과연 제가 그 환경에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인천공항 행 비행기에 몸을 맡겼죠. 사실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미 역시 한국은 살기 힘든 곳이겠구나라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첫인상은 그럭저럭 괜찮았어요. 공항이 깔끔하고 시설도 좋았거든요. 하지만 입국 심사대에서 줄을 서 있는 사람들을 보니 뭔가 이상했습니다. 모두들 표정이 너무 무표정해 보였고 공항 직원들의 기계적인 안내 방송도 차갑게 느껴졌어요. 이게 바로 경직된 사회의 모습인가 하는 생각이 스쳤죠. 서울 시내로 들어가는 지하철에서의 경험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출퇴근 시간도 아닌데 사람들이 모두 조용했거든요. 아무도 큰 소리로 전화 통화를 하지 않고 음악을 크게 듣지도 않았어요. 미국에서 보던 지하철과는 정반대의 모습이었죠. 처음엔 정중하고 예의 바른 문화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너무 억압적인 것 아닌가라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숙소 근처를 둘러보면서도 신기한 광경들을 많이 목격했어요. 비가 억수같이 내리는데도 배달 기사분들이 오토바이를 타고 열심히 음식을 배달하는 모습, 군복을 입은 젊은 남자들이 버스에서 어르신들께 자리를 양보하며 깍듯이 인사하는 모습들 말이에요. 미국에서라면 당연하지 않은 일들이 여기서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있었어요. 이게 정말 정상적인 사회일까 싶었어요. 사람들이 너무 순종적이고 체계적으로 움직이는 것 같았거든요. 인터넷에서 본 경직된 사회, 개인보다 집단을 우선시하는 문화라는 평가들이 맞는 것 같았습니다. 특히 회사원들이 늦은 시간까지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는 역시 워라밸이 없는 나라구나라고 단정지었죠. 첫 주 동안은 계속해서 이런 부정적인 관찰들만 눈에 들어왔어요. 제가 가져온 선입견이 현실과 일치하는 것 같아서 오히려 안도감까지 느꼈을 정도였습니다. 한국에 온 지 두 번째 주쯤 되었을 때의 일이에요. 점심시간에 혼자 동네 작은 식당에 들어갔는데 그곳에서 예상치 못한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어요. 칠십 대로 보이는 할머니 한 분이 식사를 마치고 계산을 하려는데 지갑을 뒤적이며 당황스러워 하시더라고요. 돈이 부족하신 것 같았어요. 저는 그 상황을 지켜보면서 이제 곤란한 상황이 벌어지겠구나라고 생각했어요. 미국에서라면 아마 매니저가 나와서 어떻게든 해결책을 찾거나 최악의 경우 경찰을 부를 수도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하지만 식당 사장님의 반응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아이고, 괜찮아요. 다음에 오실 때 주세요. 사장님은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 말씀하시며 자신의 카드로 계산을 해드렸어요. 할머니께서 미안해하며 여러 번 고맙다고 인사하시자 모료, 이웃끼리 그럴 수도 있는 거죠라고 웃으며 대답하시더라고요. 그 장면을 보는 순간 뭔가 어리둥절했어요. 제가 지금까지 한국에 대해 가지고 있던 생각들과 전혀 다른 모습이었거든요. 냉정하고 경직된 사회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따뜻한 인정이 있다니. 사장님은 할머니가 나가신 후에도 전혀 개의치 않는 표정이었어요. 마치 당연한 일을 한 것처럼 말이죠.
그날 저녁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계속 그 장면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혹시 내가 한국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인터넷에서 본 부정적인 평가들이 전부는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확신이 서지는 않았어요. 단순히 운이 좋아서 좋은 사람을 만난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이런 일이 과연 우연일까? 하는 의문도 동시에 생겼어요. 그 식당 사건 이후로 제 시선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여전히 비판적인 관점은 유지하고 있었지만 이전보다는 좀 더 열린 마음으로 주변을 관찰하게 되었거든요. 그러자 놀랍게도 따뜻한 순간들이 하나둘씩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편의점에서 일하는 대학생 아르바이트생이 있었는데 제가 서툰 한국어로 물건을 찾는다고 하면 끝까지 들어주더라고요. 발음이 엉망이어서 몇 번이고 다시 말해야 했는데도 짜증내지 않고 웃으면서 도와주었어요. 천천히 말씀하세요. 괜찮습니다. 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심지어 제가 찾는 물건이 어디 있는지 직접 가서 가져다 주기까지 했어요. 어느 날은 길을 헤매고 있었는데 지나가던 아저씨 한 분이 제게 다가와서 어디 가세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주소를 보여드리니까 아, 거기 제가 아는 곳인데요. 차로 데려다 드릴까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처음엔 당황스러웠습니다. 미국에서는 모르는 사람의 차를 타는 것이 위험하다고 배웠거든요. 하지만 그분의 진심 어린 표정을 보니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결국 차에 탔는데 가는 길 내내 한국 생활 어떤지, 힘든 건 없는지 물어보시더라고요. 목적지에 도착해서 내릴 때도 한국 생활 잘하세요. 힘들면 언제든 연락하세요라며 명함까지 주셨어요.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서 제 마음속에 혼란이 생겼어요. 인터넷에서 봤던 차갑고 배타적인 한국인이라는 이미지와 제가 실제로 만나는 사람들의 모습이 너무 달랐거든요. 내가 운이 좋은 건가? 아니면 인터넷의 정보가 잘못된 건가? 하는 생각들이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분명한 건 제가 가져온 선입견들이 현실과 맞지 않는다는 것이었어요. 그때부터 한국과 한국인들을 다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인터넷 세상은 달랐어요. 레딧이나 각종 외국인 커뮤니티에는 한국을 비판하는 글들이 끊임없이 올라왔고, 저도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그런 글들에 공감했었거든요. 심지어 몇 개 글에는 댓글로 동조하기도 했었습니다. 맞아. 나도 그런 경험 있어라면서 말이죠. 그런데 지금 제가 직접 겪고 있는 한국의 모습은 그런 글들과 너무 달랐어요.
온라인에서는 한국인들이 외국인을 차별한다, 서비스업 종사자들이 불친절하다, 사회가 너무 경직되어 있다는 이야기들이 주를 이뤘는데 실제로는 정반대의 경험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런 괴리감 때문에 정말 혼란스러웠어요. 내가 아직 한국을 제대로 경험하지 못한 건가? 혹시 내가 너무 순진하게 생각하는 건 아닐까? 아니면 정말 인터넷의 정보들이 과장된 건가? 하는 생각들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특히 한국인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 더욱 복잡했어요. 그들도 가끔 자신들의 사회를 비판적으로 이야기하곤 했거든요. 한국은 아직 많이 보수적이에요. 외국인들한테 불편함을 줄 때가 있을 거예요 라면서 미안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말을 하는 그들 자신이 저에게는 가장 친절하고 따뜻하게 대해주고 있었어요. 이 모든 상황들이 제게는 하나의 큰 의문을 남겼습니다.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 인터넷의 정보가 맞는 걸까? 아니면 제가 직접 경험하고 있는 현실이 맞는 걸까? 이런 생각들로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까지 고민하곤 했어요. 분명한 건 제가 가져온 선입견들이 점점 흔들리고 있다는 것이었고, 그 흔들림이 때로는 불편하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기존의 틀을 벗어나서 새롭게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 쉽지 않았거든요. 한국에 온 지 석 달째 되던 어느 추운 겨울날이었어요. 그날따라 몸이 좀 안 좋다고 느꼈는데 단순히 피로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어요. 하지만 저녁 무렵부터 열이 오르고 어지러움이 심해지더라고요. 원룸 자취방에서 혼자 있었는데 갑자기 일어날 수가 없을 정도로 몸이 무거워졌습니다. 정신이 흐릿해지면서 휴대폰을 찾아보려 했지만 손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이럴 때 가족이나 친구들이 있다면 도움을 요청할 수 있었겠지만 한국에서는 혼자였거든요. 그때 정말 막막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나는 거 아닌가 하는 두려움이 밀려왔어요. 그런데 그때 누군가 제 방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처음엔 환청인 줄 알았는데 계속해서 똑똑똑 소리가 나더라고요. 괜찮으세요? 혹시 아프신 건 아니에요? 옆집에 사시는 아주머니 목소리였습니다. 나중에 알았지만 제가 신음소리를 냈나 봐요. 그 소리를 들으신 아주머니가 걱정이 되어서 확인차 와주신 거였어요. 죄송해요. 문 열어드릴 수가 없어요. 겨우 그 말을 했더니 아주머니께서 잠깐만요. 지금 일일구에 신고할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다행이었어요. 얼마 안 있어서 구급대원들이 와서 저를 병원으로 옮겨주었습니다. 의사 선생님 말로는 급성 장염과 탈수증이 심해서 조금만 늦었으면 위험할 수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병원에서 링거를 맞고 하루 입원한 후 집으로 돌아왔는데 정말 놀라운 광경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현관문 앞에 따뜻한 죽이 담긴 그릇과 함께 작은 메모지 하나가 놓여 있었거든요. 많이 놀랐을 텐데 괜찮으세요? 몸이 약할 때는 죽이 제일 좋아요. 이웃이니까 당연한 거예요. 빨리 나으세요. 삼백일 호 김아주머니. 그 메모를 읽는 순간 갑자기 눈물이 나왔어요. 처음엔 왜 우는지도 몰랐습니다. 단지 몸이 아파서 그런 건지 아니면 고마워서 그런 건지. 하지만 곧 깨달았어요. 이게 바로 제가 그토록 찾고 있던 답이라는 것을 말이에요. 한국에 오기 전 제가 들었던 모든 부정적인 이야기들, 인터넷에서 읽었던 비판적인 글들, 그리고 제 자신이 가지고 있던 선입견들. 이 모든 것들이 그 순간 무너져 내렸습니다. 진짜 한국의 모습은 이런 거였어요. 아무 조건 없이 그저 이웃이라는 이유만으로 낯선 외국인을 도와주는 마음 말이에요. 삼백일 호 김아주머니는 저와 아무런 이해관계도 없었어요. 저를 도와준다고 해서 받을 수 있는 것도 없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플 때 일일구에 신고해 주시고 퇴원 후에는 직접 죽까지 끓여서 갖다 주셨어요. 그저 이웃이니까 당연한 거라는 마음으로 말이죠. 그때 깨달았습니다. 제가 그동안 한국을 비판했던 것들, 경직되어 보였던 것들, 차가워 보였던 것들, 그것들이 사실은 다른 의미였다는 것을요. 지하철에서 조용한 것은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이었고, 질서정연한 모습들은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였어요. 배달 기사분들이 비를 맞으며 일하는 것도, 군인들이 정중히 인사하는 것도 모두 자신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책임감의 표현이었습니다. 내가 정말 바보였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표면적인 모습만 보고 성급하게 판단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와 한국 사람들을 제대로 이해하지도 못하면서 비판했던 것이 너무 미안했어요. 그리고 그 순간 확신했습니다. 진짜 한국의 모습을 이제야 알게 되었다고 말이에요. 따뜻한 죽 한 그릇이 수많은 부정적인 글들보다 더 강력한 진실을 보여주었거든요. 이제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한국이 욕을 먹는 이유는 정말로 알기 전에 판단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라고요. 저 역시 그런 사람들 중 하나였습니다. 인터넷의 정보들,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들만 듣고 성급하게 결론을 내렸죠. 하지만 진심은 결국 행동에서 드러나는 법이에요. 김아주머니의 따뜻한 죽 한 그릇이 수많은 부정적인 글들보다 더 강력한 진실을 보여주었어요. 식당 사장님의 자연스러운 배려, 편의점 알바생의 끝없는 인내심, 길에서 만난 아저씨의 선의, 이런 것들이야말로 진짜 한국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한국도 완벽한 나라는 아니에요. 문제점들도 분명 있고 개선해야 할 부분들도 많겠죠. 하지만 그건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예요.
중요한 건 그 나라의 진짜 모습을 보려고 노력하는 마음, 선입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경험하려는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누군가 한국을 욕하는 얘기를 하면 이렇게 말해줘요. 그건 네가 아직 진짜 한국인을 못 만나서 그래. 제가 운 좋게 만났던 것처럼 그 사람도 언젠가는 진짜 한국의 따뜻함을 경험하게 될 거라고 믿어요. 그러면 분명 생각이 바뀔 테니까요. 한국에서의 생활이 이제 일 년을 넘어가고 있어요. 돌이켜보면 처음 가져왔던 편견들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편견들을 깨뜨려준 모든 한국분들께 감사한 마음뿐이에요. 특히 삼백일 호 김아주머니께는 정말 큰 빚을 진 기분입니다. 이제 저에게 한국은 제이의 고향 같은 곳이 되었어요. 언젠가 미국으로 돌아가게 되더라도 이곳에서의 경험들과 만났던 사람들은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고 싶어요. 이번에는 편견이 아닌 열린 마음으로 더 많은 한국의 진짜 모습들을 경험해보고 싶거든요.
지금까지 미국 시카고에서 온 벤자민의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다. 벤자민이 이 이야기를 나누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가 어떤 나라나 문화에 대해 판단할 때 인터넷의 정보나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만으로는 진실을 알기 어렵다는 것을 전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벤자민 역시 한국에 오기 전까지는 부정적인 선입견에 사로잡혀 있었거든요. 물론 모든 외국인이 벤자민과 같은 경험을 하는 건 아닐 겁니다. 한국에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낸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분들의 경험도 존중받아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벤자민처럼 따뜻한 경험을 한 사람들의 이야기도 들려질 필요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균형 잡힌 시각입니다. 한쪽 이야기만 듣고 성급하게 판단하지 말고 다양한 경험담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자신만의 결론을 내리는 것이죠. 그리고 가능하다면 직접 경험해보는 것이 가장 좋겠고요. 벤자민은 앞으로도 열린 마음으로 한국에서의 생활을 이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미국으로 돌아가게 되면 주변 사람들에게 진짜 한국의 모습을 전해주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편견이 아닌 경험에 바탕한 진실한 이야기를 말이죠. 여러분도 어떤 나라든 어떤 문화든 먼저 열린 마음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직접 경험해보세요. 분명 생각보다 다른 세상을 발견하게 될 테니까요. 지금까지 벤자민의 한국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